또 한 가지 여러분들 문화 바우처라고 들어보셨어요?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거죠. 우리 소위 얘기하는 소외계층에 대해서 문화 기회를 저희가 넓힌다는 차원에서 우리 국가에서 그 문화 카드를 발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한은행이랑 저희가 공동으로 해서 신한은행에서 문화 카드를 발급해 주는데 이게 5만 원, 1년에 5만 원을 쓸 수 있어요. 그 카드로. 물론 당연히 문화예술 공연을 보는 조건입니다. 이제 물론 그 안에는 영화도 포함이 돼요. 주로 이제 대상이 우리 기초생활수급자 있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차상위 계층, 그러니까 아주 좀 생활이 어려운 분들한테 저희가 카드를 발급을 해주는데 1년에 5만 원 범위 내에서 공연을 볼 수 있게 이런 제도도 운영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해당이 되는데 24세 미만 청소년들에 대해서 해당이 되는데 1년에 여러분들 딱 한 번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이 1,000원에 공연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아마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는 공연이 기회가 좀 제한이 돼 있으리라고 생각은 드는데 그게 뭐냐면 관객의 날입니다. 여기 위에 써 있지만 그래서 나머지 차액은 80%는 우리 문화부에서 보충을 해주고 20%는 공연 단체에서 부담하는 조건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1,000원에 공연을 볼 수 있는데 매월 넷째 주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관객의 날 여러분들 좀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저희가 현재 여러 가지 문화 인프라들을 지금 이 MB 정부에서 많이 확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언론이라든가 방송을 통해서 들으셨겠습니다만은 서울 역사 복합 문화공간도 얼마 전에 오픈을 했어요. 여러분들 서울에 오시면 서울역 있지 않습니까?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서울역을 그걸 저희가 그 역사를 문화공간으로 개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안에 지금 현재 전시랑 공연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러한 우리 소위 얘기하는 그 근대문화 유산을 말하자면 문화예술 공간으로 바꾼 거죠. 여러분들 그 런던의 테이트 미술관도 그렇게 돼 있고 또 파리의 오르세이 미술관도 과거 역사 이런 거를 미술관으로 바꾼 결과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이죠. 그다음에 지금 우리 국립미술관 이 분관을 저희가 그 청와대 옆에 그 삼청동인데 그쪽에다 저희가 서울미술관 분관을 지금 또 짓고 있고요. 또 역사박물관, 광화문의 그 광화문 거리 내에 우리가 작년까지 지금 문화체육관광부가 쓰던 건물인데 이걸 지금 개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우리 근현대사에 대한 그 기록이라든가 영상을 담을 박물관을 지금 짓고 있고요. 또 이 한글박물관은 지금 용산공원 내에 한글박물관을 지금 짓고 있고, 광주의 그 아시아문화전당을 짓고 있습니다. 이게 노무현 정부 때부터 시작이 됐는데 참 오래 걸렸어요. 한 10년 정도 걸리고 있는데, 이 아시아문화전당에 여러분들 잘 좀 염두에 두세요. 이게 앞으로 우리나라 문화의 창작 발전소 역할을 할 겁니다. 우리 문화의 견인차가 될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 프랑스 하면 다 문화의 나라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 그 프랑스 유명한 화가들이 누구누구 생각나는 사람 누구누구 있어요? 모네, 마네, 뭐 그렇죠. 주로 인상파죠. 근데 사실은 따지고 보면 프랑스가 문화강국이라 그러는데 미술의 나라, 패션의 나라라 그러는데 실제로 생각해보면 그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화가들이 많진 않아요. 인상파 시대 때가 특별히 많긴 합니다만은, 그런데 거기 여러분 뭐 피카소라든지 그 고호라든지 고갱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다 프랑스 사람이 아니거든요. 결국 그게 뭐냐면 프랑스의 힘은 소위 얘기하는 그런 판을 열어주는 겁니다. 판을. 그러니까 세계 각국에서 다 문화예술인들이 몰려들게 하고 그걸 다 문화를 융합시켜서 자기 걸로 만드는 기술이 뛰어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터를 만들어주는 게 우리 광주에 짓고 있는 국립아시아 문화의 전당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저게 7천억 들여서 지금 짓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는 최소한 우리가 아시아 문화예술의 장터를 만들어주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시아 문화예술인들이 이 아시아 문화의 전당에 와서 거주하면서 거기서 작품 활동도 하고 그 창작된 작품들을 그 아시아 문화전당 내 공연장에 무대에 올리기도 하고 전시도 하고 해서 말하자면 아시아 문화의 우리가 중심지가 되겠다는 야심찬 계획이에요. 근데 저는 이 국립아시아문화의 전당이 우리 대한민국 문화예술에 앞으로 중요한 그 산실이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러분들 그 세종시로 이제 다 우리 정부 부처 대부분이 2013년부터 이전을 시작하는데, 거기에 지금 우리가 국립도서관도 지금 분관도 지금 건설하고 있고요. 지금 경복궁 안에 있는 민속박물관도 저희가 용산 가족공원 내로 좀 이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 사실 그 어느 정부든지 어느 정권이든지 이 문화 인프라가 결국은 그 후대에 남게 되고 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 미테랑, 프랑스 미테랑 대통령, 그 사회당 대통령으로 그분이 14년을 집권을 했지 않습니까? 그때 여러분들 파리 가보면은 BNF, 파리 국립도서관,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그리고 그다음에 그 루브르 박물관에 그 피라미드도 그때 졌고, 루브르 박물관 광장에 가면 그 역삼각형으로 된 피라미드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그 기념비적인 건물들을 많이, 문화시설들을, 그다음에 바스티유 극장도 그 미테랑 대통령 때 완공을 했고, 결국 그게 후대에 있어서는 정말 그 국민들이, 프랑스 국민들이 사랑하는 그런 문화시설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결국 지금 이 정부도 이러한 지금 문화 인프라를 해서 지금 후대에서 활용할 수 있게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죠. 그다음에 사실 우리 문화부가 물론 순수 문화예술 진흥도 책임지고 있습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위 얘기하는 문화 콘텐츠 산업에 요새 그 저희가 방점을 많이 찍고 있어요. 특히 게임 같은 경우는 온라인 게임은 우리나라가 세계 최강이었죠. 세계 최강이고 그 소위 얘기하는 세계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점유율도 최고였다가 최근에 물론 중국한테 1위 자리를 넘겨줬습니다. 뭐 중국이 워낙 땅덩어리가 크니까 중국도 이제 게임 산업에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 우리가 2위로 떨어졌는데 지금 문화 콘텐츠 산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K-팝도 그렇지만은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그 문화 그 경쟁력을 보면 충분히 이걸 산업화해서 정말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다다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상 그 역사를 바꾼 세 개의 사과라고 뭐 좀 우스갯소리로 얘기합니다만은 이브의 사과, 뉴턴의 사과, 잡스의 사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 여러분들 뭐 아마 이런 분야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더 직접 활용을 많이 하고 있으리라고 보는데 이제는 스마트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3D 콘텐츠라든지 이 스마트폰이라든지 태블릿 PC라든지 결국 이제 이러한 것들로 이제 결국 모바일 쪽으로 이제 진화가 되고 있다는 말씀이죠. 여러분들 흔히들 우리 그 영화의 역사는 아바타 이전과 이후로 구분된다는 얘기를 흔히들 합니다만은 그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제작비가 거의 한 5천억이 넘게 들었죠. 제작비가 한 6천억 들었는데 사실 우리나라 그 우리나라의 그 문화 콘텐츠 쪽에 지원하는 우리 자금이 한 4,800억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아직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전체 문화 콘텐츠 쪽에 정부에서 지원하는 예산이 아바타 영화 한 편 제작비보다도 못한 게 우리 현실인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 위치를 보면은 그 콘텐츠 쪽은, 여러분들 문화 콘텐츠 쪽은 쉽게 얘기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대중문화 분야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K-팝 음반 쪽이라든지 영화, 만화, 게임, 애니메이션, 캐릭터 이런 쪽을 총괄해서 저희가 문화 콘텐츠 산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비중이 세계에서 2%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시장 점유율이 뭐 보면 미미한데 그래도 저게 세계 한 9위 정도 됩니다. 근데 결국 이 분야도 소위 얘기하는 그 winner takes all 하는 분야죠. 정말 대박 터지는 콘텐츠 하나만 개발이 되면은 모든 시장을 다 접수할 수 있는 그런 분야죠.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그 지원 제도를 갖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한테 별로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특히 여러분들 그 문화예술 분야라든지 문화 콘텐츠 산업 분야 이런 쪽은 사실 졸업하면은 직장 잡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순수 문화예술 분야는 졸업하는 순간 백수가 된다는 얘기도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그러한 우리 대학 졸업생들을 위해서 몇 가지 저희가 일자리를 연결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저희가 운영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대표적인 게 여러분 우측에 보면 저 1인 창조 기업이라는 이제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까? 뭐냐면 특히 문화 콘텐츠 분야는 여러분들 뭐 지금도 이렇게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해서 시장에다 팔고 있는 학생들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러한 문화 콘텐츠 쪽은 특별히 혼자서 창업이 가능한 분야거든요. 그래서 우리 문화부 밑에 문화 콘텐츠 진흥원이 있는데 거기서 여러분들 그 창업 자금을 지원을 해주는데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그 아이디어를 기획해서 기획 단계에서 그거를 말하자면 그 제품의 용역이나 또는 그 제품을 생산도 하고 유통, 마케팅까지 그렇게 그 컨설팅 해주면서 전 과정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1인 창조 기업이라 그러는데 지금 뭐 많지는 않습니다. 한 1년에 우리가 한 50여 명 정도를 선발을 해서 지원을 하고 있어요. 지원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 창업에 필요한 자금의 한 70%까지, 그러니까 한 4, 5천만 원 정도 지원이 됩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성공한 사례들이 등장을 했어요. 저희가 이걸 운영한 지가 한 2년 됐는데, 여러분 저 우측에 보시다시피 그 온라인 그림판 서비스라든지 또는 이제 캐릭터 활용한 증강현실 동화 개발 이런 쪽에 성공한 케이스들이 나오거든요. 이러한 것도 여러분들 좀 참조를 한번 해주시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저 내년도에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졸업과 여러분들 졸업하면서 실제로 그런 문화 콘텐츠라든가 문화예술 분야에 취직을 하려 그러면은 현장에서 요구하는 그 능력과 졸업생들이 갖고 있는 거와는 차이가 많습니다. 소위 mismatch라 그러죠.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는데 그러한 그 갭을 저희가 메워주기 위해서 저희가 멘토링 제도를 운영할 계획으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창의인재 동반 사업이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특히 영화, 만화, 애니메이션, 시나리오 작가, 여러분들 그 여기서 뭐 문예예술 창작과라든지 뭐 국문학과라든지 이렇게 졸업을 하는 학생들이 막바로 방송사 작가가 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는 그 방송 작가로서 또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역량과 또 이런 어떻게 보면 테크닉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중간에 그 졸업생들에 대해서 1대1로 그 멘토를 붙여줍니다. 그러니까 작가라든지 또는 영화 감독이라든지 또는 만화가, 뭐 허영만 씨라든지 이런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소위 지금 그 분야에서 성공한 분들을 멘토로 1대1로 해서 멘토링을 해주는 거죠. 멘토링을. 물론 거기에 들어가는 비용을 저희 정부가 지원을 해줘요. 그래서 소위 얘기하는 그 졸업생들이 그러한 현장에서 필요한 기술과 그 요구하는 그런 기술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능력을 이러한 그 도제제도 멘토링을 통해서 연마해서 실질적으로 저 일자리와 연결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제도입니다.